<laughs> 안녕하세요. 저희가 왜 이렇게 웃, 웃고 있냐면요. 바로 정배 브레인롯을 훔쳤기 때문입니다.
어, 오늘, 오늘 할 것은 이 로블록스 브레인 훔치기 아주 유행하던 게임인데, 어, 왜 캐릭터가 요따구가 되었냐면은요, 그, 이제 훔치는데 우리 스킨으로 훔치면 살짝 좀 그렇잖아요.
예, 두 개를 들고 왔습니다.
그러니까 두 개, 두 계정으로. 아무튼 간에 훔쳐볼 거고요. 그리고 이 촬영 전에 한번 시험해본 게 있는데, 오, 잘 섞더라고요. 미세야 와봐, 찍어줘.
음.
이게, 이게 제 부계정 기지인데, 라바카 있고 이 옆에 트리피트로빠. 예, 이 친구.
네, 이게 훔친 거고요.
이게 훔친 거입니다.
제일 좋은 거라서 그냥 훔쳤습니다.
아니, 아니, 제일 좋은 거 그, 로스 크로코딜리토스였어.
아, 로스. 그래? 로스 크로코딜로 있었어?
근데 그거 내 거야. 내 거였어.
너 거야? 너가 준 거야?
어, 내가 준 거라 가지고 저거. 자, 그럼 다음 목표를 좀 정해볼까?
야, 그럼 이제 정배 부르자구.
어, 마이크.
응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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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소리.
정빈아, 정빈아, 일로 와봐. 정빈아, 들어왔어? 잠깐만, 내가 지금 최대한 접속, 접속해보고 있어.
아, 야, 한, 한승이, 저거, 아까 그 친구 또 들어왔는데?
어떤 거? 야, 아직도 그래?
어, 뭐야? 아니, 한승이 왜 안 들어오니?
나 자꾸 렉 걸려.
아, 시간 다 됐다고 뜨는데? 다운타임인데?
아, 에반데.
야, 그럼 한승이 친구랑 할 수밖에 없지.
그래, 한, 내 친구 아니야, 네 친구잖아.
너랑, 너 친구랑 내 친구도 되지.
그런가?
다 같은 열 살이야.
음, 야, 이거 근데 이거 촬영이 살짝 너무 조용한데?
그러니까.
디스코드가 안 차. 그거 하잖아.
정배가 울고 있어.
야, 민수 거 보고 있는데 얘 꽤 잘 싸우는데?
걔 나도 도와줄게.
정빈아 화이팅!
야, 모기? 모기 들어온 것처럼 어떻게 들어온 거야, 이럴 때?
모기 들어온 것처럼 어떻게 들어왔냐고?
어.
그러게, 어떻게 들어왔냐, 얘. 야, 밥상 뒤집어 엎기 겁나 잘하는데.
첫 번째 실험의
이제 몇 좀 올려가지고.
예. 모기장.
모기장.
여러분,
모기청.
모기장. 저희가 오늘 이벤트를 했습니다.
음, 해가지고, 이게 좀,
저, 오래걸요. 야, 동원아, 그만해.
지금 얘 디스코 나갔어.
어, 그래? 아, 진짜 박동원.
야, 설마 그 필드에다가 넣게 정비나? 그러면은, 야, 민수야. 야, 야, 근데 방금 나 민서 걸로 봤었는데, 너 그거 팔았던데?
너 그거 부기 환생 얼마나 했어?
정빈아, 왜 욕설을 하고 그래? <laughs> 못생기는,
어.
안 돼.
아니야, 그거 거름이 되었어. 그 트로피 트로파는 거름이 되었다고, 친구야. 야, 정배야, 왜 나갔어?
노다리.
아니야, 제발. 하지 마.
야, 정빈아, 너, 너 그, 얘가 트리피트로파 팔아버린 거 있잖아. 그, 얘가 트리피트로파 팔았잖아. 그거, 몰라다! 그리고 이제 선물을 다시 줄 거야.
이제 진짜 선물 시상식이 있겠습니다.
들어오면 됨.
야, 근데 동원이 왜 안 나가냐? 한수아, 너 안 돼, 아직도? 한수아, 너 아직도 안 돼?
어, 이거 안 되는데?
그러면 동원이, 동원이 꺼줄까?
도, 동원이 같은데.
오케이, 그럼.
이정, 이정, 이건, 이정민 찐, 근데 이건 찐 주작 아님.
아, 팔아야 돼.
야, 얘가 친구 톡을 하래. 도감작한대. 안 돼요.
도감자 가면.
야, 돼요래. 야, 친구 톡을.
야, 그럼 아니면 그거 나쁜 아이 해, 얘한테. 저 민서가 제가 가져갔단 말이에요? 민서가, 맞아. 응. 야, 뭐야, 이거 무지개 쌤이니.
나 도감작 해야 돼, 로스.
민서 조감자. 아니, 얘는 왜 자꾸,
아, 야, 도감작 해야 돼. 친구 톡을 해줘. 어허.
오, 야, 뭐야?
아, 야, 너도 이제 도감작 해. 이 층에 있어.
야, 잠깐만, 민서 거 얘가 가져갔는데? 민서가 얘 거 가져갔는데?
얘 제가 안 돌려준대.
나쁜 놈. 정빈아, 너 괜찮냐? 다 털렸네?
아. 띵, 띵. 이 팀이 없지?
야, 얘가 일로 와봐라. 이제, 이제부터 시작입니다.
어,
아니, 그거, 걔가 가져갔다니깐? 얘가?
동원이가 가져갔다고.
다시 돌려준대, 얘가. 카톡 왔어, 방금 디엠.
해줘. 야, 친구도, 어, 야, 나가는데?
아니야, 왔어. 아니, 에, 정빈아, 얘 열어줬는데? 어.
오늘 영상 여기까지. 안녕!
응. 야, 정빈아. 야, 끊었어? 끊었어?